안녕하세요. 신숙희 논평의 신숙희입니다. 어, 윤석열 후보가 당선돼서 상당히 반갑죠. 어, 저 우리 호주에서도 어제 그 윤석열 후보 당선 축하 파티를 열었습니다. 사실 파티를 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이재명 쪽에서 엄청난 조직과 자금을, 자금을 이렇게 투자, 투하를 하고 또 엄청난 부정선거를 했다는 증거가 다 나오잖아요. 그런 와중에서도 지금 이게 승리를 했으니까 이 승리는 정말 이 부정선거를 막으려고 하는 그 민초 자유 어, 국민들의 승리라고 저는 어, 생각하고 싶고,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유튜브는 좀 급히 하게 됐는데요. 펜스 초청이 신의 한수 정치 게임인가 아니면 자살골인가, 여기에 대해서 이 제가 유튜브를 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지난 십삼 일 날 어, 펜스가 우리나라를 다녀와 가지고 윤석열 후보하고 이렇게 회담을 가졌죠. 그때 저는 조금 뜨끔했지만은 어쨌거나 선거 전이니까 이 엄청나게 뭐 좋게 정치적 게임을 어, 하고 있구나, 그렇게 좋게 보려고 했어요. 그 이유는 어, 펜스가 어쨌거나 공화당 어, 전 부통령으로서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펜스라는 사람은 뭐 여러 가지로 어, 트럼프보다는 훨씬 세련된 이미지를 갖고 있고, 또 종교인으로서 또 이 모범을 보이고, 또 공화당 어, 이 부통령까지 했으니까 아무 어떤 뭐 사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 일반 국민에게는 굉장히 예, 어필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왜 이것이 사실은 문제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시고 저와 함께 좀 어, 해주시면 제가 설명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거 전에 이 펜스 초청은 저는 뭐 그런대로 신의 한 수였다. 왜냐하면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재명이 그 좌파, 어, 미국에 있는 좌파 쪽에 유명한 어, 사람들을 제가 이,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불러서 어, 화상 대화를 하면서 젊은 이들과 같이 이 소통하는 그런 어, 장면들을 여러 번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어, 이재명이는 이렇게 외교 라인이 이렇게 어, 많고 또 이런 소통, 외교 라인 소통도 잘한다 하는 것을 많은 유권자들에게 보여줬어요. 그런데 에, 에, 윤석열 후보는 공화당 쪽에 있는 펜스를 초청해 가지고 어, 유권자들에게 우리는 이런 그 보수공화당 쪽과 라인을 맺고 있고, 또 우리는 어, 이 외교 라인이 외교 라인을 통해서 어, 북한 비핵화에 대해서 강력한 태도를 취한다 하는 것이 굉장히 일반 국민한테는 어필할 수 있으니까 저는 뭐 그 별로 뭐 그거는 어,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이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저에게 첩보를 주는 사람이 많아요. 제가 어 해외 동포 대표들하고 여러 가지 활동도 많이 하고 어 저를 신뢰하는 사람이 늘다 보니까 저에게 뭐 중요한 첩보를 많이 주면서 좀 퍼뜨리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받은 첩보가 지금 국힘에서 펜스를 다시 초청한다는 그 첩보가 들렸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당선되고 나서 어, 펜스 초청은 윤석열 어, 정치 행보의 자살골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됐는데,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 이 펜스를 초청한 분이 어떤 목사분이라고 하는데 이름을 밝힐 수가 없고요. 제가 이 목사분을 조금 어, 구글 해보니까 엄청나게 보수적인 가치를 가지고 또 영어도 잘하고 또 엄청난 그 미국의 그 이 외교 라인, 이 외교 라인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인맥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전통적으로 우리나라 보수 대통령, 특히 문재인 대통령까지 이 미국에 있는 그, 어, 대통령들하고 연결을 이렇게 해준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의 사상에 대해서 의심할 필요는 없는데, 다만 제가 어, 확실하지 않은 것은 이분이 지금 미국에 돌아가는 정치 사정을 알고 펜스를 초청을 하려고 하는가 하는 그런 의문이, 의문이 들고요. 또 제 개인적으로 제가 받은 어, 메시지가 하나 있어요. 그 메시지는 뭐냐면 어, 제가 아는 어떤 그 미국에 계시는 그 해외 동포 대표인데요. 이분이 제가 다른 사람 소, 다른 사람으로 소식을 들었는데 박진 외교 라인하고 굉장히 가깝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작년에 박진 대표하고 박진하고 황교안 대표가 미국 갔을 때도 아, 이분이 연결을 했다는 이런 제가 소문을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바이든 쪽에 어, 이 공화당 상원 쪽에 부인하고 이렇게 인맥이 있다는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저한테 개인 메시지를 보냈는데 이 펜스가 우리나라에 방문한 사진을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펜스 방문 사진을 저는 사실은 굉장히 막았거든요. 그때 그 선거 전에도. 어, 그래서 제가 어, 이 사진, 어, 저, 제가 펜스가 한국 방문은 어, 별로 저는 어, 이렇게 어, 홍보하고 싶지 않다고, 펜스가 어, 지금 미국에서 별로 좋은 위치가 있지 않을 텐데 이러니까 이분이 나한테 보낸 메시지가 뭐냐면 지금 바이든은 절대 대통령이 될 수 없다. 그까지는 맞아요. 그래서 트럼프가 굉장히 지금 그 선거 자금도 많이 받고 잘하고 있다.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이 펜스가 인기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펜스가 대통령이 될 거다. 이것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펜스가 대통령이 되는 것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지원을 해야 된다. 이런 비슷한 메시지를 저한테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제 나름대로 연결을 해보는 겁니다. 지금 내 나름대로 연결을 해보는데 이게 제가 잘못된 추측일 수도 있고 저 내피셜입니다. 저 내피셜은 뭐냐면 지금 미국은 어, 제 내피셜을 얘기하기 전에 미국에 그 일어나는 내전을 지금 모르는 어, 독자들을 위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 미국 내에서 엄청난 내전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이 엄청난 내전은 뭐냐면 세 그룹, 네 그룹이 있어요, 미국에. 그러니까 바이든 극좌파 세력, 저는 극좌파라고 봐요. 바이든 극좌파 세력이 있고, 이 바이든과 같이 빌붙어서 어, 바이든 세력을 조종하는 globalist가 있어요. 이 globalist는 워싱턴 swamp라 그러죠. 아주 기득권 세력이죠. 월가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 이런 요원들 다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이 사람들이 중국하고 중국 그 닉슨 독트린 이후에 미중 위로를 했잖아요. 그래서 중국 공산당이 세계에 이백만 그 공산당 요원을 풀어놨어요. 풀어놓으면서 이 사람들을 전부 다 여자로 매수하든 돈으로 매수하든 어떤 식으로든 다 매수를 하고 영향을 끼친 거예요. 그래서 바이든이 이 부, 선거 부정을 일으켜서 트럼프를 이, 이 쫓아내려고 한 겁니다. 그것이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 공화당 내에서도 우리, 우리나라처럼 이 뭐 닉 체니라든 이런 그 부시 계열, 네오콘, 소위 네오콘, RINO, 그러니까 이름만 공화당인 이런 그 네오콘 세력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트럼프는 이 민초, 자유주권 가치 민초 국민들이 미는 이런 그 세력이죠. 그래서 트럼프 세력이 있고 고당, 공화당 내에 그런 어, 부시 네오콘 세력이 있고, 그 다음에 바이든 어, 극좌 세력이 있고 이걸 미는 그 globalist, 이렇게 치열한 전쟁이 지금 트럼프하고 이 세 집단하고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면 펜스는 그동안에 어떤 역할을 했느냐 하면, 펜스가 십일월 삼일 날 대통령 선거 일어나고 나서 어, 부정선거 시비가 말릴 때 이 펜스가 뭐를 쓴 말을 했느냐 하면, 제가 똑똑히 기억합니다. 펜스가 어떤 젊은 무슨 그 어, 미국의 젊은이들의 무슨 모임이 있는데 거기 가서 연설을 하는데 자기는 반드시 선거 부정을 밝혀낼 거고 어, 선거 부정이 있었다는, 있어, 있어서 이 선거 부정을 의회에서 밝혀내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환호를 받아, 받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펜스를 어, 정말 지지하고 펜스가 다음에 트럼프를 이어받아서 대통령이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저도 펜스가 어, 트럼프가 없는 여러 가지 장점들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게 했는데 이 사람이 일육 의사당 사태 때 어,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 이 사람이 상원의 대표였죠. 상원의 대표였어. 이 사람이 가진 특권은 이, 이 그 여러 주, 주에서 올라온 어, 바이든 아니면 트럼프 어, 선거인단의 그 선출 마지막 결정을 이 모아서 할 그런 권한이 있는 거예요, 의회에서. 그래서 그때 이제 한 육 개, 칠 개 경합주에서 주 정부는 바이든이 승리했다고 내고, 그 다음에 의회는 주의회는 트럼프가 했다고 낸 이런 주도 있고, 어떤 주는 어 바이든이 저 주, 주지사 주정부에서 바이든이 이겼는데 이 주정부에서는 승인을 안 한 게 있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 의회에서 결정을 하게 된 거예요. 원래는 주의회에서 어 사실은 결정을 하게 돼 있고, 그러면 주지사들이 그대로 어, 뭐 동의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어, certify를 decertify를 하게 돼 있는데, 지금 그 경합주에서 부정선거 시비가 있다 보니까 이 두 개의 certi, certify가 나간 거예요. 그러면 펜스가 해야 될 일은 지금 나는 결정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 육 개 경합주 이거를 다시 되돌아 보낼 테니까 너희들이 정확하게 어느 후, 어, 당선자가 되었는지를 결정해가 나한테 하라고 그렇게 땅땅땅 두드렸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펜스가 그때 바이든이 이긴 걸로 어, 결정을 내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의사당 사태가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의사당 사태도 그 뒤에 이 대중매체에 이 그 발표와는 달리 그 안티파라는 이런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폭동을 일으켰다는 이런 내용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때 시큐리티 가드가 문을 확 열어주면서 사람들을 들어오게 하고, 또 어, 시큐리티 가드가 어떤 어, 공화당 지원자를 이렇게 총으로 쏴는 이런 것이 다 씨씨티비에 잡혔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펜스가 그렇게 어, 바이든을 손을 들어주고 나서 금을 뇌물로서 받은 거, 그게 이게 안 본 사람들은 어 이게 음모론이라 하지만 저는 봤어요. 그것도 보고 직접 봤기 때문에 직접 본 사람들은 진짜 트럼프가 금, 금을 받는 것, 받는 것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뇌물을 받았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 뒤에 트럼프하고 펜스는 굉장히 사이가 악화되었고, 그리고 펜스의 인기도는 완전히 급락을 했죠. 해가지고 펜스가 어, 각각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망명을 요청했어요. 호주도 와가, 호주에도 망명을 요청했고, 그 다음에 뭐 두바이에 어디 나라인가, 그 다음에 유럽 어느 나라를 막 돌면서 이 망명을 요청했는데 어느 나라에서도 어, 이 망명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떠돌이 신세가 지금 되어 있는 게 바로 펜스거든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고 나서 이 펜스를 초청한다면 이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또 다른 문제이고, 지금 그 이 미국에서 어 여러 보궐선거가 있었잖아요. 보궐선거가 있었는데 심지어는 버지니아, 버지니아에서 트럭 운전사가 백오십 불인가 그 돈만 들여가지고 미국 민주당의 사선 의원인가 잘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오래돼가지고 그 사람 그 후보를 이기, 이겼거든요. 그만큼 보궐선거에서도 전부 공화당이 석권을 했습니다. 석권하고 지금 십일월 말에 올해 말에 에, 어, 지금 그 중간 선거가 있는데 상하원 선거가 어, 있는데요. 상하원에서 지금 공화당이 석권한다는 게 정설로 되어 있습니다. 정설로. 그러면 어, 공화당이 상원도 장악하고 공화당이 하원도 장악하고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미 한 삼십 명 이상의 의원이 이 출마를 포기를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식들을 백모 박생현이나 아니면 조성환 교수, 조병설전 이런 걸 듣는다든지 아니면 또 뭐, 어, 몇 개, 어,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고를 하는, 어, 미국 뭐 유튜브를 듣는다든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호주에서도 스카이 뉴스 오스트레일리아라는 이런 좀, 어, 아주 객관적으로 보도하는 게 있어요. 호주 메인스트림도 마찬가지고 미국의 메인스트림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이 사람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거의 막 너무 편파적이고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딱 맞아요. 우크라이나 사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그 사실들을, 사실들을 잘 알고 있는데 이거를 모르고 그냥 일반 그 미국의 매체를, 예, 신문을 읽는다든지 매체를 들으면 뭐 트럼프가 이런, 어, 지금 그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지금 그 중간 선거에서 이길, 이길 거고 또 다음에 대통령 선거에서 트럼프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트럼프가 미는 사람이 반드시 이길 거다. 무슨 특별히, 어, 이 사례를 하지 않으면 그런 거를 다 그냥 일반 대중들도 알게 돼 있는 거를 국힘 외교 라인에서 저는 모른다는 게 정말 이상하거든요. 그러면 알면서도 이번에 펜스를 초청한다면 이거는 저는 사실은 뭐 딥스 이런 거에 대해서 딥스 반딥스 이런 어, dichotomization을 별로 좋아 안 해요. 어떤 집단이든 이 기득권 세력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딥스들은 굉장히 타락을 했거든요. 천구백구십 년 그, 어, 소련이 붕괴 이후에. 그래서 이제, 어, 중국이 그, 이, 부상하면서 이렇게 타락하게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딥스 반딥스를 보는 것은 저, 저도 좀 반대하거든요. 어쨌거나 이것은 별로 기분 좋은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윤석열 후보 외교 라인은 앞으로 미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 거를 분명히 예견하고 그게 맞춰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제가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고 나니까 바이든 정부한테 바로 전화해가지고, 어, 축하, 어, 어, 바이든 정부가 축하를 하고 그렇게 굉장히 뭐 짝짝꿍이 돼 있더라고요. 그것까지 좋습니다. 지금 바이든 정부가 어쨌거나, 어, 뭐, 어, 정권을 잡고 있는데 분명한 걸, 분명한 사실은 바이든 정부는 부정으로 지금 가짜로 당선된 사람이라는 걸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펜스는 여기에 일조한 배신자라는 걸 아셔야 되고, 펜스는 제가 보면 꼭 그 이준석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 이거는 제 내피셜인데 제가 금방 얘기를 했나? 저에게 해준 그 여러 가지 어, 개인적인 정보라든지 이런 걸 취합해 볼 때 이것은 제 내피셜입니다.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하면 미국의 바이든은 절대 어, 이길 수 없어요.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짓을 하고 있느냐 하면 펜스를 꼬드기 가지고 펜스로 하여금 트럼프 정부를 약화시켜서 트럼프를 내치게 하고 이 펜스를 당선해 가지고 자기네들이 뒤에서 조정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하면서 한국 정부에까지 이 손을 뻗지 않는가 이런 그 제 생각이 들거든요. 이 제가 좀 생각하는 것은 언제든지 조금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맞는 이런 경향이 있는데, 지금 그 국힘의 외교 라인이 이걸 알고도 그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 모르고 그렇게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은 지금 미국에 일어나는 이런 내전, 그러니까 그 바이든 정부, 어, 극좌파 민주당 정부, 그 다음에 그에 들어붙은 어, 글로벌 기득권 세력, 그 다음에 또 이 공화당 내에 어, 부시 네오콘, 어, 체니 같은 이런 세력들, 거기에 맞서는 트럼프의 자유주권 가치 세력, 이 엄청난 이 싸움이 일어나고 있고, 이 싸움에서 트럼프 가치 주권 세력이 지금 이기고 있고, globalist 바이든 정부는 지금 폭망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시진핑도 폭망하고 있다는 걸 분명히 머릿속에 넣으시고 앞으로 외교, 어, 정, 외교 라인을 어떻게 하고 외교의 그 스텝을 어떻게 밟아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구상을 하셔야 지금 미국에 일어나는 엄청난 정치, 정치 계절 변화에 잘 맞춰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제 유튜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